내가 호스트가 되는 방법, 내가 회의를 열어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줌을 클릭하시고 주황색 새 회의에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비디오가 켜져 있는지 확인하고 아이디 확인하시고 회의 시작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화면이 연결되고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줌이라는 화면이 뜨면 내 회의창이 연결이 된 거예요. 그리고 뒤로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돌아와요. 그럼 여기서 여기 나와 있는 회의라는 회의, 이 시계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 초대 보내기라는 말이 있어요. 여기서 초대 보내기를 클릭하시면 클립보드의 복사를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 내가 보낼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셔서 보낼 사람에게 들어가서 여기를 꼭 눌러서 붙여넣기라는 부분을 클릭해주세요. 그러면 보내기 하시면 이렇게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주소까지 클릭이 되니까 이렇게 주소를 클릭하게 되면 회의로 들어오게 됩니다.